10에서 1111까지의 조합은 무관항으로 간주합니다. 그리고 NOR 게이트와 인버터를 이용하여 19개보다 적은 게이트와 인버터를 이용하여 설계를 구현하는 것이 저희 조의 목표입니다.
N은 4개 이하야.
설계 이론은 FND의 종류에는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먼저 common anode와 common cathode가 있습니다. Common anode는 양극을 공통으로 묶어 사용하여 0값을 주었을 때 LED가 점등하는 방식입니다. Common cathode는 common anode와 반대로 음극을 공통으로 묶어 사용하여 1값을 주었을 때 LED가 점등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저희 조는 common cathode 방식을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조가 만든 ABCD의 입력 조합으로 0에서 9까지의 수를 나타내는 진리표입니다. 여기서 1010에서 111까지의 조합은 무관항이므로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1이 들어갔을 때는 LED의 불이 켜지는 것이고 0이 들어갔을 때는 불이 꺼지는 것을 나타낸 진리표입니다. 다음은 Karnaugh map을 예제로 한번 저희가 구현해 봤는데요. 먼저 X1만 구현했는데 인버터와 NOR 게이트로만 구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항을 묶어서 POS 방식으로 Karnaugh map을 구현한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최소항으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해저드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문제는 저희 조가 앞으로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설계 일정입니다. 저희 조가 제일 처음 11월 5일에 모였는데 이때는 서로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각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프로젝트 역할 분담에 대해 토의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모임에서는 설계 문제를 분석 토의하고 그 다음 모임에서는 각자 조사한 자료를 가지고 서로 부족한 점을 보완해 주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임은 발표 준비를 하면서 발표 순서와 내용을 최종 점검하고 틀린 것이 있는지 검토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저희 조가 이제 앞으로 할 계획인데요. 먼저 이제 11월 19일 날 교재에 있는 CD를 이용해서 Logic AD와 Simul AD에 대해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는 Karnaugh map을 이용해서 진리표를 작성하고 교재에 있는 CD를 이용해서 또 Logic AD와 Simul AD를 사용해서 비교 분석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결과 보고서 작성하고 발표 순서와 내용들을 점검하고 잘못된 점을 수정해서 다음 마지막 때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할 분담입니다. 먼저 저는 저희 셋 모두 문제 분석을 먼저 다 해온 다음에 저는 자료 수집과 제안서를 발표를 맡았고 박태준 학생은 PPT를 구성하고 마지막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김만희 학생은 제안서 작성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